여기는 월량리 저수지. 오늘 날씨가 추워서 오늘은 옷을 두툼하게 입고 왔지. 저 위에 나무 위에 까치집 있나봐. 새집이 있어. 위험하다는 문구. 날씨가 춥고 눈이 내려가지고 이렇게 얼었어. 물이 전체적으로 다 얼었어. 여기가 여름에는 연꽃이 있었던 자리인데 지금은 얼었지. 얼었는데 꽁꽁 얼은 건 아니고 얕하게 얼어서 들어가면 깨질 수 있어. 저 뒤쪽에는 집 두 채가 젖어 있네. 새들도 없어. 원래 이렇게 다 얼지 않고 약간의 물이 있으면은 새들이 있는데 새들이 없어. 오, 저기에 있네. 저 끄트머리 쪽에, 그쪽에 좀 안 얼었어. 안 얼어서 새들이 그쪽에만 있어. 끝쪽으로 보이는 거는 천안. 천안. 이쪽으로 보이는 아파트들은 내가 살고 있는 곳, 포스코 아파트. 포스코 1차, 바로 그 옆에가 이쪽이 2차, 저쪽이 3차. 저수지가 눈이 하얗게 쌓였어. 오늘 햇살 좋아. 추워서 그런지 날씨도 좋고 좋아. 여기가 우리가 살고 있는 아파트. 마스크 꼈는데 마스크가 그냥 내 입김에 물방울이 뚝뚝뚝뚝 떨어져. 물방울이. 오늘 날 좋아. 오늘 날 좋아. 몇 년만 지나면은 이쪽에도 또 모양이 달라질 것 같아. 바로 지금 저기 그 보이는 나지막한데 거기가 아파트 들었을 자리인 것 같은데.
그러면 이쪽에도 또 달라져, 모양이.